와, 나 존나 안 죽는다는데 진짜로. 이걸로 이제 크라켄 가는 거지?
살 길이니까.
오케이. 가보자. <clears throat> 노래는 명동콜링이었어요. 방금 노래. 명동콜링 노래 좋지. 아, 궁사가 모두 펠로 바뀌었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그러면 들만하네.
이 아름다운
것을
약간
곳은 내가 지켜낼
환영합니다.
그거네.
거다.
PM, 그러니까 PPK 대신해서 들만하네. 어, 뭐야? 도란방패 바뀌었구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와, 진짜 전에 도란방패가 훨씬 낫다. 300배 낫다, 300배.
도처에 괴물이 깔렸군.
빰. 근데 나는 원곡보다 저거 리메이크한 게 더 좋던데. 렌즈로 지우나 보다. 너무 빨리 돌린 거 아니에요? 그래 지우긴 하겠다만. 평타? 평타?
길이,
미니언들이
평타?
정조준, 발사.
생성되었습니다.
난 킬수를 올린다. 블루 먹으러 갑시다 형님. 내가 가져가겠다. 아, 눈 아파. <clears throat>
내가 살아남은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
근데 상대가 보고 있는데 괜찮나 이거? 아니 이게 상대가 와드 지금 박은 게 씨발 레전드야. 원래 안 박는 건데. 어? 안 오네? 아니 상대가 여기다 레드 박은 게 그거라니까. 저거 왜 내가 소리 계속 나냐? 이러는데? 어, 이거 텔만하다. 형 먹지 마봐, 먹지 마봐. 아, 나이 먹지 좀 마봐요.
우리 영역을 지키고 저들의 영역에서 싸워라.
그니까 고양이 소리 엄청나네. 형 플래시 갖다 박으면 안 돼 그냥? 베인 너무 건방지지 않아? 형 어떻게 생각해? 나 못 참아. 회종이었잖아. 플래시 갖다 박았어 진짜.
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에게 있다.
그러니까 이런 타이밍 너무 구리잖아요. <clears throat> W?
내 피부는 생존으로 빚어져 본능으로 연마된.
진짜 맞아 너희? 아, 무서워서 표정 빨았네. 와, 이거 그냥 다이브인데 다이브하면 안 되냐 이거?
아니잖아. 정말 보고 싶었는데.
W 좀 형. 와, 형 진짜 대박이다 형은.
처치했습니다.
형 대박.
하난 보냈고.
인정한다. 아, 이거 잡아야지 이거는. 아, 잡아야 되는데?
아군이
아, 어떻게 잡지? 잡아야 되는데? 아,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노플인데? 한 대 치면은? 잡아야 되는데?
당했습니다.
잡아야 되는데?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우린 스스로의 방향을 결정해야 해.
아! 잡아야 되는데? 아, 잡아야 되는데? 아이씨, 도망가야겠다. <laughs>
상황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시 시작된다.
아군만 당했습니다. 오! 야, 우리 차례인 것 같은데? 끝까지 싸우자, 형.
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
플래시 너무 뻔하지. 끌어오던지.
도망치는 건 계획이 아니야.
아, 왜 이렇게 쫄아? 근데 뒤로만 가지마. 그냥 앞으로만 가, 앞으로만.
나 여기 있는데.
아, 왜 이렇게, 아! 나 좀 먹자! 씨발! 저판부터 킬을 못 먹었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내가 먹을, 솔직히 나 줄 수 있었다, 마음권은 진짜 인정하지, 형.
용서는 어려운 법.
어떻게 생각해?
하지만 당연한 가치는 충분해.
아, 그래. 나의 킬 있으니까. 형, 라인 좀 클리어해주면 안 돼? 아, 그거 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형. 오호호호호, 형 죽어, 죽어. 이거 두 개 버릴게. 너 먹을 건 먹어.
이 갑옷은 내 방식대로 사냥을 실행하지.
근데 방금 세트가 그냥 앞만 보고 달려갔어도 애초에 킬 나긴 했어요. 내가 노틸 플래시 뺀 순간 상대가 나 죽일 수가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네요.
힘 좀 추스르고
크라켄 간다고 했지? 크라켄에 신발에 포션.
싸움 아니면 도피라고? 난 더 이상 도망치지 않아.
이게 기본 이게 라클에 좋은 건가? 절정의 화살이? 여기 헤카림 있다. 발견. <laughs>
사랑, 공포, 뭐라 부르든 상관없어.
서포트 카이사예요.
결국 우리를 움직이는
근데 아까 4kill 대 2kill이었는데 좀 많이 뭐야 갑자기 역전했네 우리? 안돼. 오, 미니언 막타 먹기 존나 쉽겠다 이렇게 되면. 130씩 가있는데? 대박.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형. 방금도 앞으로 달려갔어도 됐어요. 뭔 느낌인지 알지? 진짜 방금 그거 헛손질 했으면은 진짜 평생 대포는 없었다, 진짜 네 인생에. 너가 대포가 먹고 싶었으면 다른 라인 갔어야 됐어.
긴장을 먼저 공격한다.
다시, 다시, 다시 형! 오케이. 그거 형 먹어, 형은. 아, 그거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아, 나 이 새끼 이게 정성이 그냥 정성이 가득해서 본다.
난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
먹어준다 그냥. 아니 씨발, 이거까지 안 줘도 되는데 에반데. 방금 미니언 하나 버린 거 같은데 그거 먹어가지고 손해인 거 같은데.
난 살아돌아올 수 없던 자들을 위해
끌어봐. 아, 끌릴걸. 나도 모르게 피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끌렸으면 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아졌다. 난 여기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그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 처치 완료.
근데 마음에 들었다. 게임은 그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위에. <laughs>
학살 중입니다.
아래로 피했어야지. 그 아래 무빙은 너무 뻔해가지고 위에 쐈잖아. 이렇게 나오나 나? 아, 2100원이네. 왜 백핑인데? 누구 오는데? 오면 죽이면 되는 거 아니야?
돌아와서 마저 끝내주지.
오면 죽여! 앞으로 나한테 명령하지 마. 나 방금 화낼 뻔했어, 너가 명령해서. 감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놓던지. 아니, 공포 버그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형, 이 어디다 갖다 버렸는데. 아, 제발.
내 차례.
뭐야 형! 죽어서 오면 어떡해! 아니 너도 반 죽어서 왔네. 아니 씨발, 내가 배달해 주려다가 너도 죽을 뻔했잖아.
다시 시작된다.
아니 뭐야, 도와주러 온 거 아니었어?
공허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도 잡힌 거였어?
잊지 말 것.
뭐야. 아, 너도 잡혀있었던 거구나. 도와주러 온 줄 알았네. 나도 잡혔어요. 궁 타면서 개처 맞았나봐. 아, 근데 방금 그 세트가 W만 쓰고 했어도 안 죽었는데, 그 살았는데. 아, 잡았는데 오히려.
기억이 떠올라. 내 고향의 기억이.
아, 씨발 못 먹었다. 뭐야 이거, 바지 입었네요? 그래, 바지 입고 돌아다녀야지. 안 그러면 잡혀가요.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근데 베인은 뭔가 쓰레기 같긴 하다. 근데 원래 카이사로 베인 하긴 했었는데. W? 아, 하나 더 먹고 싶어. 타워. 6렙이어서 그냥 다이브 했어도 됐겠다. 깝치고.
야수에게 먹이를 주든가 스스로 먹이가
헤카림이요? 헤카림은 근데 항상 쓸만할걸요? 막 나쁘진 않을걸? 이 사람 대단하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깜짝 놀랐어. 갑자기 앞구르기 하길래 이거 무조건 정글로 왔다 이 생각했는데.
내
아, 근데 나 공중에 있으니까 왜 클릭이 안 되냐? 오, 형 이거 빨라. 와, 방금 E 끊었어야 되는데 방금 Q 그거 못 끊는 거야. 개박이나 좀 초보 같다 형. 아, 그걸 못 끊어요? 형 어디가? 이거 라인이나 계속 쳐요. 이거 먹어요. 아, 저 미니 어디 가냐? 네, 6렙이야 이제 형. 여진 빠졌다. 여진 빠졌다. 아, 씨발, 왜 벽, 왜 옆을 됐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여기 플레이 있었는데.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크라켄 나왔고. 이 다음에 뭐 같더라?
제압되었습니다.
구인수 갔었나? 아, 공격은 20 부족하네? 일단 이거 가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가 일단 이게 가네.
결과는 정해진 장소가 아니야.
어차피 봉아이가 잡아주긴 한 건데, 아, 나 안 죽고 bottom 타워 원래 그냥 미는 건데. 고양이 형 마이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무지게 먹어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구인수 못 사니까 인피 산다고요? 구인수 사면 되는데? 구인수는 신화템 아닌데? 아, 1death 안 해도 되는데 괜히 죽었다. 상대 괜히 템 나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막타? 근데 왜 400원 줘요? 아, 아니 원래 400원 주는 건가? 아니면 얘가 제압골드였나 보다. 왜 뒤에 백핑 찍어? 헤카림 있으면 헤카림 죽이면 되잖아. 죽여 죽여 죽여요. 아, 우리 팀 왜 이렇게 이게 겁이 많아. 오면 죽여요 형님. 아이씨, 세트가 허리 잡기 했으면 잡았는데. 야, 근데 좀 무서운데? 아니 내셔 이빨 가는 카타가 있어?
뒤에다 QQQ가 날라오는 거 아니야?
사냥을 위해 왔지만 과일 때문은 아니야.
아유. 아, 방금 E 했어야지. 아, 이렇게 센스가 없냐. 아, 카타 반핀데. 아, 구인수 인피 효과가 겹쳐서 못 산다고요? 아, 그런 건 몰랐네. 구인수 효과, 인피가 크리티컬이 안 터지는 거라서.
사냥하기 딱 좋은 날이야.
하나, 둘, 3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막타. 약간 잭스 3타 치는 것처럼 쳐도 재밌긴 하다. 아, 형 어디가? 형 자신감 off. 자신감 너무 넘쳐요. 랭가 자신감 넘쳐서 사망.
제압되었습니다.
에반데? 아래로 쏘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일로와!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사일러스 형 믿다가 죽어버렸네. 오르는 열건가네 여전히. 사일러스 사망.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갖다가 이걸로 구인수 가는 거라 그랬지? 근데 구인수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공속으로 때문에 가는 건가? 구인수는 왜 가는 거야?
공허에서 난 혼자였어. 이방인은 아니.
어? 아, 단검 갔으면 이진화네? 아, 진화가 되는구나. 크라켄 루난 같이 가면요? 나중에 루난도 가는 것 같던데? 큐진화를 그니까 빨리 해야 되는데 큐진화 어떻게 해? 큐진화 각이 안 보이는데? 예, 원래 이거 카이사는 큐진화가 생명인데. 그러니까 초반에 큐진화 되면 진짜 개센데. 아, 크라켄이랑 구인수 효과를 극대화시키려고 하는 건가? 와드 노다지긴 하다잉. 쏟아지긴 하네.
이 세계는 나와 함께 존재하고 나와 함께 사냥하지.
플래시 박을 거야? 어휴, 무서워. 정말로 말이지. 끊임없이 싸우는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와. 크라켄? 죽었네요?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방금 노틸러스 궁이 대박 난 건가? 뭐 저기에 뭐 내 그거 표식 다 떠있던데? 구인수 나왔나? 구인수 안 나왔네? 아, 근데 일단 이거 이진화는 해야겠다.
이진아. 이거 다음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다음에 정술 가가지고 큐진화를 하는 거구나.
우리가 품고 있는 것들이
그냥 곡괭이 그냥 먼저 가도 되네.
나라가 힘을
내가 보기엔 그냥 이것만 올리고 곡괭이 가도 되겠다.
희망, 이 모든 것처럼
이거 두 개 올리고 곡괭이? 그러면 이진화 되고 큐진화 되고. 그래서 다 약간 구인수 천천히 올리고. 구인수 어차피 템 싸니까. 어? 이렇게 가던데요? 하는 사람 보니까. 근데 카이사는 몬템 가도 되긴 해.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서는 공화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
그냥 진화만 시키면 돼, 이 캐릭터. 그냥 집에 잡동사니 사도 진화만 시키면 돼요.
다 보여.
<clears throat> QE 둘 다 진화된다고? 근데 약간 구인수가 약간 크라켄이랑 그 효과가 좋아가지고 약간 가는 느낌 아니야? 아, Q진화 안 되니까 라인 클리어 너무 답답하다.
움직이는 도시는 더 오래 살아남는
크라켄 좋은지도 잘 모르겠어. 89 고정 피해 입히는 거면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바다 효과 너무 지리고요. 아, 이 새끼 나 너무 헌신적이야. 감동할 것 같아 너한테.
힘 좀 추스리고 올게.
근데 옛날이면은 뭔가 약간 템이 좀 더 단단해 보이긴 하는데 아, 진짜 거지 같다. 이거야. 오른도 별로 안 단단해 보이고 헤카림도 별로 안 강해 보이고 쉔도 별로 안 단단해 보여. 다들 왜 이렇게 거지 같지? 다들 왜 이렇게 돈이 없어 보여?
녀석들이 실수하는 행동이야.
가는 거야? 그럼 가. 방금 텔 탔는데? 와, 노틸궁 안 쓰는 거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팀 어디 갔을까? <laughs> 우리 팀 다 죽었네 이미.
아군이 당했습니다.
참, 이 게임은 그냥 갖다 박게 할 줄밖에 모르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아, 나 지금 큐진화는 하고 싶은데 큐진화도 못하고 끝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곡괭이로 가는 게 아니네. 그냥 이것만 가는 거야.
공포란 하지만
야, 근데 아직 안 끝났는데 계속 해보자.
무기니까.
나 순간 내가 서렌친 줄 알았어. 화면이 멈춰가지고.
크라켄? 막타 좀 먹게요. 그냥 알아서 잡아주세요. 오른쪽 가야 되냐? 아, 뭐 가줘야 되나?
전투.
아, 또 단단하네. 1,000원?
되었습니다.
개꿀?
긴고
아, 뭔 놈의 핑을 찍어 이렇게. 시끄러워 시끄러워. 아오, 시끄러워 죽겠네. 이러면 루나는 언제 가냐? 평타?
길이 약한
진짜 이 코어로 루나이 더 나은 거 아니야? 아, 그 사람 낚였다 이거. 아, 씨. 근데 내가 보기엔 루난 가는 판도 있고 이렇게 가는 판도 있긴 하더라고. 근데 이거 안 죽으면서 했으면 이거 캐리해줄만 하긴 했는데 내가 좀 죽으면서 해가지고. 오지마. 매너해. 그렇지. <clears throat> 이게 더 낫나? 아, 추진아 드디어 됐어. 루난 4코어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제2의 피부가 내게 제2의 삶을 허락했지.
<laughs> 아, 근데 우리 팀 진짜 센 사람 한 명도 없다.
당연시 여기진 않겠어.
와, 씨벌탱 이게 뭐예요? 우르프 하는 거 아니요? 치명타 랭가네. 이게 뭐시여. 아, 뭐야. 아, 씨발 못 봤잖아요 형님. 아, 나 깜짝 놀랐잖아. 아, 갑자기 맵 그냥 번쩍번쩍거리길래.
나갈 수 없어.
근데 이게 싸운다고 해서 잘 싸워야 돼요 형님들. 잘 싸운다고 이렇게 이기는 게 아니라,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갖다 박는다고 이기는 게 아니라, 예?
당했습니다.
갖다 박는다고 이기는 게 아니라
적이 학살 중
이게 딜각일 때 싸워줘야지 되는 거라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딜각일 때 싸워주면 이기는 거고. 잠깐만, 씨발 왜 이렇게 세요? 어우, 보인 형이 생각보다 세네. W? 베인 형이 생각보다 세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 아름다운 곳은 내가 지켜낼 거다.
이걸로 가는 건가? 루나? 나 이걸로 가는구나. 베인 형이 말뚝딜하니까 세네. 피도 많이 차고. 프리시즌이라서 그런가? 아, 근데 원래 그냥 마스터가 이렇게 못했던 건가? 기억이 잘 안 난다.
도처에 괴물이 깔렸군.
가물가물한 것 같기도 해. 방금 근데 헤카림이 뚜벅뚜벅 걸어오는 것도 사람 아니긴 했어. 근데 이번 한타 노틸궁 있어가지고 잘 싸우면 이기긴 하겠다. W!
정조준.
용은 기가 막히게 챙겨요.
이게 노틸궁은 나한테 박을 거란 말이요? 아, 신궁 없네. 신궁 있으면 저 따로 가는데.
내가 살아남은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
W 지나요? W 진화는 못할 것 같은데요? W 진화는 아예 없어요. AD 그거인데? 아마 나한테 공 쓰겠죠? 와, 원콤 나네. 여기서 이제 팀원들이 뭘 못해줬냐면 헤카림이 달려오는데 나한테 팀원들이 모이기만 한다는 게 이제 못한다는 거죠. 내가 헤카림한테 아무나 CC 하나 박아줬잖아요? 그럼 나 원콤 안 났어. 아흥! <laughs> 와, 렌가 뭔데? 렌가 강하네. 렌가가 치명타 터졌나 보다. 아, 교통사고 나요.
공허는 죽음에 이르는 수천 가지의 길을 보여준다.
아니, 크라켄보다는, 아니 크라켄이 뭔가 데미지 세긴 하겠지? 내가 지금 약간
난 다시
파괴되었습니다.
익숙함에 속아 있는 걸 수 있어. 벌써 봐봐, 1300, 1800이나 입혔잖아. 이거 분명 익숙함에 속아가지고, 아 이거 진짜 이거 장신, 이거 상점 바꿔가지고 장신구를 안 바꾸네 나 세상에. 에이, 설마 바로 먹겠어요.
우리 연인을 지키고 그들을 연구했다.
장신구 바꿔야 되는데 장신구를 안 바꿔. 오, 딱 6발. 너무 깔끔하고요. 2200원이나 부자였네. 진짜 물값 진짜 비싸졌다.
모두에게 있는
허리 부서지겠어요. 자, 우리 렌가 형 입장. 와, 이게 가고일이야?
나.
와, 나 존나 안 죽는다는데 진짜로. 와, 궁 나 아직도 안 썼어? 아니, 궁을 왜 아직도 안 썼어? 노틸러스? 노틸러스 왜 아직도 안 썼어, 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난 건 아닐 거고.
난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하시다가 아직도 안 쓰셨대? 아, 내가 만든 건 좀 아쉽네.
포탑을
바로이나 갈까요? 끝났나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게 조금씩 베어 먹어야지 이렇게 확 베어 먹다가 이 게임 끝나긴 하거든요?
상대가 말이죠. 끝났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이 게임이야 이게?
소환사분의 게임을.
아 이게 수든 이게 뭐야 이게. 근데 카이사는 너무 손에 익어가지고 하기가 편하긴 하다.